안녕하세요. 일 년 내내 할로윈 분장을 하고 다닌다는 오해를 받지만 정작 할로윈 파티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유튜버 기즈모입니다. 제 얼굴 보면 할로윈 분장하셨네요 라고 감탄하면서 아무도 초대를 하지 않네요. 무례하네요. 그리고 분장 안 했습니다. 예, 제 얼굴입니다. 자, 오늘은 마샬의 새로운 사운드바 소개입니다. 마샬은 자사 최초의 사운드바를 이번에 출시했는데요. 한 번에 두 가지 모델을 내놨습니다. 지금 소개하는 헤스톤 백이십과 요거보다 좀 작은 헤스톤 육십이라는 모델입니다. 참고로 헤스톤이라는 이름은 영국 런던 근처의 한 지명입니다. 마샬은 이 영국 지명으로 이 모델명을 짓는 전통이 있죠. 마샬 제품 리뷰를 제가 거의 다 해서 영국 지명은 뭐 누구보다 많이 알고 있는데 정작 영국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네요. 마샬 한번 초청해 주시지 섭섭하네요. 자, 오늘 소개하는 헤스톤 백이십 사운드바는 upfiring unit을 지원하는 오 점 일 점 이 채널 사운드바이고요. 삼백칠십 와트의 앰프 출력을 지원하는 강력한 출력의 사운드바입니다. 돌비 애트모스와 디티에스엑스 당연히 지원하고요. 네트워크 스트리밍까지 지원해서 최근 사운드바의 트렌드를 아주 잘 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헤스톤 백이십의 차별점은 디자인이죠. 사실 뭐 사운드바가 무슨 디자인이 중요하냐고 물을 수도 있는데 직접 보면 또 생각이 좀 달라집니다. 티비 화면이 아니라 사운드바로 시선이 갈 정도로 멋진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뭐 사운드바가 예쁘다고 해서 뭐 나쁠 거 없죠. 자, 마샬의 역사를 언제나처럼 잠깐 살펴보면 천구백육십이 년 영국의 짐 마샬에 의해 설립됐고요. 초창기에는 기타 앰프를 주로 만드는 프로 오디오용 제조사였습니다. 소비자용 오디오는 이천십 년 헤드폰을 만들면서 진출했고요. 이천십 년대 초에 액톤, 스탠모어, 워번의 삼총사 블루투스 스피커를 만들면서 전설적인 제품 라인업이 시작이 됐죠. 이제는 뭐 엠버튼, 미들톤, 킬번 등 휴대용까지 확대해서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올해는 마샬 최초의 사운드바 헤스톤 시리즈를 내놓으면서 오디오 사업부를 더 확대하고 있어요. 사실 이게 어떤 제품이든 마샬 로고만 붙이면 갑자기 역사가 한 뭐 육칠십 년 된 듯한 포스가 풍기기 시작하죠. 놀라운 로고입니다. 이 사운드바도 뭐 어디에 한 천구백칠십 년대쯤 어디선가 본 듯한 착각이 들어요. 실제 사운드바라는 게 발명된 거는 이천 년 가까이 되던데 신기하네요. 뭐 제 얼굴도 천구백칠십 년대 뭐 기록 사진 보다 보면 어디선가 본 듯한 착각이 들죠. 신기하죠. 자, 참고로 출시 가격은 본체인 헤스톤 백이십이 백칠십구만 원이고요. 헤스톤 육십은 백구만 원. 그리고 여기 별도의 서브우퍼, 요거는 공통으로 사용해요. 요거 서브 이백은 칠십구만 원입니다. 만약 예산을 좀 아끼고 싶으면 육십만 선택해도 되겠죠. 자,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자인을 보겠습니다. 색상은 백이십은 블랙 한 가지고요. 소형 모델인 헤스톤 육십은 블랙과 크림 두 가지 색상입니다. 우퍼도 블랙과 크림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왔어요. 자, 디자인은 뭐 일반적인 사운드바처럼 길고 납작합니다. 그래서 뭐 다 같은 그냥 일반 사운드바 디자인이 아닐까 했는데 디자인이 달라요. 솔직히 사운드바는 디자인을 보고 사는 제품은 아니죠. 왜냐면 대부분의 제품이 비슷하게 생겼으니까요. 근데 마샬 로고가 바뀌면서 어, 얘기가 달라졌어요. 갑자기 <laughs> 감성이 솟아납니다. 화려하면서도 이 레트로한 느낌이 나요. 자, 전체적인 디자인 소재는 마샬 스피커를 가로로 이렇게 길게 늘리고 납작하게 만든 그런 디자인이에요. 몸체는 마샬 스피커에 쓰인 이 패브릭 재질과 동일하고요. 마샬의 황금빛 로고와 상단에 이 볼륨 노브, 이거는 뭐 누가 봐도 마샬이 만든 그런 사운드바입니다. 자, 상단 조작부 조금 더 말씀드리면 이게 이 노브가 세 개 있고 물리 버튼이 있는데 이게 전부 다 물리식이에요. 터치식이 아니라. 그래서 이 물리적으로 돌아가는 노브와 꾹꾹 누르는 버튼들입니다. 마샬 스피커의 이 아날로그적 감성이 그대로 살려 있습니다. 여기에 또 조명까지 달려 있어서 조도도 조절 가능하고요. 더 감성적입니다. 볼륨 노브, 베이스, treble knob, 소스 선택, 이런 선택 노브가 있고요. 미니 버튼으로 프리셋과 사운드 모드 선택 버튼이 있어서 앱이나 리모컨 없이도 다 조작이 가능합니다. 자, 가로 사이즈는 백십 센티미터로 꽤 긴 편이고요. 높이는 약 칠 점 오 센티미터로 티비 화면을 가리지 않습니다. 무게는 약 칠 킬로그램 정도예요. 자, 화면에 보이는 티비는 오십오 인치 정도 크기고요. 오십오 인치 티비가 보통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오십오 인치 티비 이상이면 옆으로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자, 눕혀서 설치 가능하고요. 벽에 브라켓 설치도 가능합니다. 좌우 채널 간격이 넓기 때문에 스테레오 효과가 아주 뛰어나고요. 자, 후면 연결 포트는 랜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이에이알씨, 에이치디엠아이 in, 그리고 전원 공급용 유에스비-C 포트, 알씨에이 입력, 서브우퍼 포트가 있습니다. 뭐 알씨에이 포트가 있어서 옛날 티비도 연결 가능합니다. 자, 에이치디엠아이 in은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의 pass-through를 지원합니다. 참고로 무선 연결은 에어플레이 투, 그리고 구글 캐스트, 스포티파이 커넥트 등의 네트워크 연결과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합니다. 무선 스피커로 써도 충분한 스펙이죠. 자, 별도 서브우퍼 잠깐 설명드리면 헤스톤 에스유비 이백이라는 이름인데 정육면체 모양이고요. 우퍼가 아래쪽은 물론 양 옆으로 달려 있습니다. 마샬은 우퍼도 굉장히 <laughs> 멋있게 만듭니다. 자, 주파수 응답은 삼십에서 백오십 헤르츠고요. 출력은 이백사십 와트, 음압은 구십구 데시벨입니다. 저역이 부족하게 느껴진다면 요거 추가해주면 되겠죠. 자, 음질을 알아보겠습니다. 주파수 응답은 사십 헤르츠에서 이만 헤르츠고요. 룸 보정 기능을 지원합니다. 유닛은 총 열한 개 유닛이 있고요. 앰프 출력은 본체만 삼백칠십 와트입니다. 자, 이 유닛이 보이진 않는데 서브우퍼가 두 개 내장되어 있고 삼 인치 미드레인지 우퍼가 두 개, 영 점 팔 인치 트위터 두 개, 그리고 이 인치 풀 레인지가 양끝 앞쪽 위쪽에 배치돼서 서라운드 및 또 돌비 애트모스 효과를 강화합니다. 총 다섯 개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열한 개가 달려있죠.
자, 오 점 일 점 이 채널 구성의 음압은 구십오 데시벨입니다. 음량이 아주 큰 편은 아니죠. 자, 음질 들어보면 우선 돌비 애트모스 효과가 생각보다 아주 훌륭합니다. 이 upwiring 유닛이 공간감이나 높이를 굉장히 잘 살려줘요. 물론 물리적으로 분리된 이 서라운드 스피커가 있는 제품보다 비교하면, 비교하면 한계가 있겠지만 one box 사운드바 중에서는 굉장히 우수한 돌비 애트모스 효과를 들려줍니다. 그리고 대사톤이 아주 선명해요. 선명함이 되게 좋습니다. 이 중고역대를 발달시켜서 대사를 굉장히 강조했고요. 효과음이나 고음역대의 선명함도 아주 귀에 쏙쏙 꽂힙니다. 그래서 더 이 입체 효과나 돌비 애트모스 효과가 더 귀에 잘 들어오는 거죠. 개방감이 있고요. 고역도 쭉쭉 뻗어나가고요. 저역의 경우에는 사십 헤르츠까지 깊이 떨어지면서 상당한 수준의 초저역을 재생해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아파트나 빌라 같은 이런 공동주거 형태의 가정에서는 이게 사실 우퍼가 있으면 좋긴 한데 너무 진동이 강하니까 이 자체 우퍼 본체만으로도 충분한 저역을 확보할 수 있어요. 다만 이제 뭐 진동을 동반한 강력한 저역을 원한다면 이 헤스톤 에스유비 이백 서브우퍼를 연결하면 이건 뭐 가슴을 울리는 초저역을 맛볼 수 있습니다.
Hang on, baby, hang on! Take the chamber, I'll be right back. Come here, Lil. Grab my hand. Come on, Lil. Just a ricochet. We're okay. Bullshit, that's a Kraut high velocity gun. I can hear it whistling. Anti-tank on the front, left front. Got it. Down fifteen. Ah!
You did it by stealing a multi-million dollar military aircraft and flying it in such a manner that it may never be airworthy again. You did it by stealing a multi-million dollar military aircraft and flying it in such a manner that it may never be airworthy again.
자, 전체적으로 뛰어난 입체감과 선명함, 그리고 풍성한 저역, 그리고 개방적인 고역, 뛰어난 대사 전달력을 갖춘 제품입니다. 특히 이 룸 보정 기능, 요즘에 사운드바들이 룸 보정 기능을 간혹 제공하는 제품도 있지만 많진 않죠. 근데 이 헤스톤 백이십은 룸 보정 기능을 지원해서 설치 장소에 따른 최적의 사운드 재생이 가능한 점도 장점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사운드 모드의 경우에는 음질 변화의 폭이 굉장히 큽니다. 요 music, movie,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이 변화폭이 굉장히 커져요. 그래서 music 모드에서는 이 상향 유닛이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영화를 볼 때는 반드시 영화 모드에서 봐야지만 이 박진감 있는 입체 음향 효과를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그 밖에 night 모드와 voice 모드가 있어서 저역과 중역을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음악 스트리밍은 에어플레이 투, 구글 캐스트, 스포티파이 커넥트 등이 이런 네트워크 스트리밍 지원하고요. 마샬의 뿌리가 원래 스피커죠. 그래서 음악 재생도 준수하게 됩니다. 좌우 채널 간격이 넓기 때문에 스테레오감이 아주 뛰어나고요. 중립적인 음색으로 재생을 합니다. 다만 음질이 좀 flat해요. 그래서 이큐를 좀 만져주면 개인적으로는 더 좋았어요.
Up and smile, 'cause you're beautiful. Those hazel eyes when I I want you to stay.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샬 헤스톤 백이십은 마샬이 처음으로 내놓은 멋진 디자인의 사운드바입니다. 기존 사운드바들을 초라하게 만들 정도로 아주 멋진 디자인이 눈길을 끌고요. 마샬의 상징 같은 이 knob까지, 금색 노, knob까지 적용해서 사운드바에서도 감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음질적으로는 뛰어난 입체감과 개방감, 선명한 대사톤, 적절한 중저역 등 전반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돌비 애트모스의 입체 음향을 즐기기 위한 최적의 사운드바 중에 하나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서라운드 스피커가 따로 없지만 상당히 뛰어난 입체 음향을 들려줍니다. 자, 그리고 룸 보정 기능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고요. 원한다면 별도의 서브우퍼 추가도 가능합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리모컨이 따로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그리고 현재는 별도의 서라운드 스피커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추후에는 뭐 지원할지도 모르겠네요. 자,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한 해가 두 달 남짓 남았습니다. 올 한 해 뭐 특별히 이룬 게 없으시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비긴 거죠. 여러분, 인생은 이렇게 뭔가를 이루기 위한 과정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다고 해서 인생 뭐 이루려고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새로운 경험을 하려고 사는 거예요. 겨-, 새로운 경험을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늙은 적도 처음이고 이렇게 몸이 안 좋아진 것도 처음 경험하고 뭐 그랬으면 된 겁니다. 남은 두 달간 뭐 여행 많이 다니시고 책도 많이 읽고 뭐 음악 좀 많이 듣고 새로운 음악 듣고 이러면 된 거예요. 영화도 많이 보시고요. 그러면 올 한 해 잘 보낸 겁니다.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